와, 대박 맛있겠다.
야, 아니 아니. 아, 너무 배불러.
아, 진짜 맛있었다, 그치?
아, 그러니까. 음. 아, 근데 은서야, 아까 먹은 빙수값이 이만 이천 원이 나왔어.
응? 뭐야, 갑자기? 사주는 거 아니었어? 어, 그런데?
아까 빙수 기본용이 얼마였더라? 오천 원이었던 거. 아, 기다려봐. 내가 메뉴판 찍어놓은 게 있는데.
메뉴판 사진까지 찍어놨어?
보자. 아, 그래. 아까 먹었던 토핑용 빙수가 오천 원이라서 반으로 딱 나누면 이천오백 원씩이거든? 그리고 너가 아까 뭐 꿀도 뭐 추가하고 내가 시킨 건 후르츠링 하나밖에 없으니까 만 사천삼백오십 원 보내주면 되는데, 내가 특별히 남자니까 한 삼백오십 원은 내가 낼게.
이 사람 진짜 뭐야? 아니, 그것보다 남자친구인데 이 정도는 사줄 수 있는 거 아니야? 아니, 오빠, 그래도 우리 첫 데이트인데 빙수 정도 사줄 수 있는 거 아니야?
그런 게 어딨어. 난 당연히 더치페이인 줄 알았지. 그리고 너가 토핑 이렇게 다 시키니까 우리 더치페이 동의한 거 아니었어?
아니, 그래서 내가 그 토핑 혼자 다 먹었어? 아니잖아. 오빠가 내 벌꽃이 반 이상 먹었잖아.
그래서 내가 삼백오십 원 더 낸다고 했잖아. 그리고 아까 내가 추가한 후르츠링도 너가 다 먹었잖아.
아주 그냥 각자 먹은 얼음 그람수까지 재면서 계산하지.
하, 그래, 그럼 내가 다음에 저울도 챙겨올게.
진짜 지친다. 그만하자.
어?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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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박은서! 박은서! 야! 응?